아들, 그거 찍지 말고 그냥 노래 틀어라.
노래는 뭔데?
노래 불러줄게.
그래.
응, 불러라.
我心上你 需要啥？
요, 요, 봐봐. 요, 참 봐봐라. 와, 떨어졌다. 저만 떨어졌다.
와.
你是버리가 너의 거리서 한자리 마카시오.
저 노래 니 알아?
와, 이거 봐봐.
엄마 별로 안 무섭지? 에, 이게 속도 보니까 전혀 안 무섭더라.
와. 아니, 그리고 이게 딱 맞췄다.
아니 근데 보기보다 빠른데.
아, 보기보다 빠르네.
<laughs>
배, 배를 딱 맞췄다, 이거. 이리, 이리 맞추기 힘들다. 봐라. 저, 또 뭐야? 어?
안녕. 안녕.
저기 맞추기 힘들다니까. 야, 경미하게.
귀신같이 나온다 이러니까.
아, 거의 이제 레벨 안 돼가나?
안 됩니다, 아직. 아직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봐봐. 올라간다. 진짜 물론 옆으로 갈 때 저기 되네.
어, 맞아.
이, 이, 보자. 이게 올라가야 돼. 와, 이 이거 다 이뻐지네.
오, 꽤나 올라왔다 근데.
꽤나 올라왔지?
올라갔지. 상당히 많은 것 올라왔지.
와. 이제 한층 더 높은 빌딩들이 보이고.
이제 다 발, 발라네.
어.
우리가 올라왔을 때, 우리 지나갈 때 보면은, 금룡갈비도 있네, 금룡갈비.
음. 야, 꽤 올라온다.
야, 아트, 아트.
이게 얼마나 올라왔는지를 알면 갑자기 또 무서워지고, 근데 또,
올라갔다. 아, 아직도 올라가, 올라가는데.
와, 이제 다 올라온 것 같다.
와, 이제 거의 다 올라왔다.
저, 저쪽 빌딩이 제일 높은 것 같다. 저죠. 아, 저, 저게.
야, 어, 저기.
아, 저게 무슨 빌딩 모르겠. 저게 제일 높.
엄마 좀 불안해?
아니, 하나도 안 불안해.
<laughs> 엄마, 엄마한테 불안해요?
<laughs> 아빠 대변인이가 엄마 대변인.
나 이, 이 문이 손수 샀다.
이 뭐지, 아까 그 성수 사라.
아, 진짜.
그, 한 성수한 게 얼마 드노?
귀엽겠다.
삼, 삼, 삼백 원이지.
나도 하나 살까, 손수건.
어?
응.
삼백 원 맞더나?
응. 몰라, 이거 사람, 설.
우진아, 이건 내리고 정확하게 구백이십 원 곱하기 사 해가지고 그거 빼고 쇼핑에 깨끗하게 써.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삼천육백팔십 딱 빼고.
어, 멈췄다.
카드, 카드, 카드.
아닌데, 올라가고 있는데.
농협 카드.
아니, 그, 그 가지고 저려면은 좀 안 될 것 같는데.
그래, 농협 카드.
한번 계산해보게, 정확하게.
해보고 안 되면은, 안 되면은 가서
어, 안 되면 카드로 하고, 현금 어차피 일 분 올 거니까 놔두고.
음, 음.
알았지?
응.
어, 여기서 멈춘 것 같다.
와, 아니다.
오, 씨.
올라간다니까.
너무 많이 올랐는데, 생각보다.
아니, 이게 노란 기둥이 지금 끝이 안 보인다. 내가 여기 보고 있는데.
아, 진짜?
어.
또, 그럼 또 올라가야 되네.
야, 이 정도는 돼야 야경 본다 하지. 난 아까 조금 실망했거든.
아, 뒤도 괜찮다. 뒤도.
뒤도 괜찮다.
아이, 무섭다, 근데.
무서워?
뭔가 떨어질 것 같다.
아, 졸라 웃기다. 와, 이 정도는 돼야 야경이지.
<laughs> 어디서 하울링 소리 안 들리나?
아, 고, 고, 고! 더 올라가자.
이 보겠다, 이 앞으로 보겠다.
들어간다. 아, 눈 감고 있으면 되지.
엄마, 야경을 즐겨.
아유, 목이야, 아유, 목이야.
어, 무서워.
그, 이거, 이 정도 와서 봐야, 이제, 와서
그렇지, 야경이구나 싶지.
아유,
누가 여기 별로라 했노? 와, <laughs> 장난 아닌데, 이게.
아유, 뒷거리 땡, 아유, 뒷거리 땡기고, 땡기고,
엄청 올라온다.
아, 졸라 웃겨.
땡기고.
와, 그래서 야경 좀 보고.
어!
어, 어.
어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여기 이제 엄마 돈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최고층에, 최고층에서 이제 옆으로
어휴, 뭐야, 뭐야, 뭐야.
옆으로 간다, 이제.
옆으로 간다, 이제.
또 얘가 쳐간다. 이제 옆으로 간다.
음,
우진아, 누나도 찍어봐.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들었어.
이거 애용, 애용 하네, 그자? 맞지?
아유,
괜찮아, 엄마.
요새 나는, 요새 나는 소리는 애용, 애용 하는 소리.
어, 무섭다, 근데.
저 비행기 지나가네, 와.
어, 와, 어디, 어디 아파.
겁나 무섭다.
아유,
아,
왜?
<laughs> 어, 겁나 높은데?
와, 불쌍하다.
음,
와,
아, 그냥.
아,
와, 진짜 끝도 없다.
야야.
와.
여기가 지금 최고층입니다, 여러분.
아, 야, 이거 저, 옆,
야, 이 정도는 돼야 본다 하지.
언제, 언제, 언제. 오메, 오메.
비행기, 비행기 지나가네, 저.
<laughs>
그리고, 이거.
비행기도 또 똑같다, 이거.
진짜 무슨 하울링 소리인데.
응? 이제 내려가나?
아이, 이제
아니, 지금
옆으로 간다.
돈다.
최고. 엄마 최고 지점을 지금 찍고 있-
옆으로 돈다, 이제.
어.
어, 무섭다.
아,
아, 술이 짱이다.
아, 짜릿짜릿하네.
어머.
이 정도 돼야지.
내가 그만 쇼핑하고 이래 안 된다. 이렇게 잘해갖고, 어?
엄마, 지금 이제 최고단 말이야. 정점이란 말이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봐봐, 와, 이게, 이게다, 이게.
야경의 정점이야.
와, 이게, 이게가 최고다.
이거 엄마 눈 떠봐.
아,
아, 싫어, 싫어.
어?
이게 최고다.
뭐야, 뭔 소리야?
아, 싫어. 무서워.
야경의 정점이야, 엄마.
어메, 싫어.
즐겨. 엄마 이제 떨어질 리 없다.
응?
오,
와, 이거 저거, 이거 저거 안 돼.
여기가 최고다, 엄마.
오.
와.
와, 제가 어떤 분들 찍었다.
오! 여기가 최고다.
정점이야. 아이씨, 뭐야.
정점이야, 여기가.
와.
아,
오사카 시내 정점대.
어메.
<laughs> 맞다, 맞다,
네.
맞다.
맞다.
최고다, 최고. 이거 최고다.
야,
최고다. 최고 맞지?
어, 여기 최고야, 여기.
어메.
아, 뒤도 안 찍어야 되는데.
야, 아빠 뒤에 찍어.
뒤, 뒤도 괜찮은데, 안 찍힌다, 이건데.
어메. 어메.
아니, 자꾸 하울링이 들리노.
나 이거 뒤도 안 찍자, 보면서 봐. 아, 됐어. 됐어.
야, 아, 이거 좀 겉으로 볼 때는 시동도 않는데, 그래도 꽤
어메.
그러니까 누가 안
보이네.
대단하다.
무섭다겠노.
대단하다, 그죠?
어. 어미.
대단하다, 대단하다.
아, 아, 진짜 웃기다.
어, 무섭다.
아, 이게 중심이 딱 잡히네, 운이 되다 보니까.
어미. 그치,
따라가면서
내려가, 내려가.
그치, 그치, 그치.
바깥 거는 그대로고 안에 거 이게 도네.
차라리 올라가는 게 낫지.
천천히 내려간다, 이거.
응?
그래, 엄마.
아니 근데 보기보다 빠르다 타니까.
그러니까, 보기보다.
그 빠르면서 녹네. 보니까 뭐 녹네, 야.
그래.
그래, 그래도 와, 요, 그, 오사카 왔으면은, 아,
어우, 무서워.
어,
돈키호테 이거, 그, 강, 강, 탔다, 관광처럼 탔다 해야 왔다 간 줄 안다니까. 맞지?
어, 맞다.
그래.
어, 아빠 저거 있네. 이
이, 아무, 아무 이야기 해봐야,
음.
아무 그게 없다. 그러니까, 문이 문 해봐야, 아?
음.
엄마, 일본의 기술이다, 믿어라.
아, 그러니까.
Made in
그래.
아우, 아이고, 우진아, 엄마 뒷골 빳빳해진다.
Japan. 어?
<laughs> 좀 죽는다.
자자자. 고개를 들어, 고개를 들어.
어?
엄마 다 지켜주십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잖아. 예수님이 다 지켜주신다.
그래. 그럼 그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우,
와.
나 지켜주시네 주님의 은총.
<laughs> 이 그런 것도 어디서 배웠노?
<laughs> 어디 어디 영화에서 봤다.
이야, 야, 이제 밑에 다니는 사람들 봐라.
일곱 시 오십 분.
와, 이거 한 바퀴 도는데 십 분 넘네.
십오 분 정도 된다.
십오 분.
응, 약 십오 분이라 했다.
아, 이제
됐나? 엄마 다 왔다 이거.
그래서 이거 그럼 얼마 주라 꾸면
음, 사실 그건 내 생각에 한 이천 원 달라 할 것 같은데.
<laughs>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의 은총.
그러면은 아마 요만한 액자로 출력해 줄 거야.
아,
근데 그거 안 해도 돼.
아,
저희 찾을거요.
보고.
어.
우리 사진기 어떻게?
어, 사진기 다 있으니까.
저 사진기 있는 거야.
어느 관광지를 가나 다 그렇게 한다.
어.
음,
아, 그럼
어, 뭐 타기 전에 딱 찍어주고.
음,
우리 그, 저, 그, 코끼리 탄 거 같아.
음, 음, 음.
그래서 괜찮기는 괜찮더라, 한 게 딱 갖다 놓은.
우리 삿포로에서 했거든, 혁이랑 나도. 괜찮더라.
뒤는 이제 아예 건물 그거네.
여유 있으면 사, 그냥.
장치네.
여유 있으면은
서, 선행이 남는 게다 사진 남는 게.
사면은 여기 이제 그거 해야 한다.
카드.
카드 끌고 해야.
어.
그리고 카드 꽂자, 엄마.
가격이 내 생각엔 한 이천 원 할 것 같다.
그, 어차피 그, 아빠 그 가자하고,
응.
어,
그 엄마 손수건하고 하면은, 요, 요, 그거 없나?
어,
뭐?
그, 뭐, 고양이 그.
와, 그냥 보, 안 봤다니까.
아,
봐야지.
어, 어.
그러니까는.
이제 본격적으로 둘러봐야지.
오자마자 똥 응.
아니, 그 같이 계산이 안 되잖아. 되나? 안 되잖아.
왜?
다 같이 계산해.
같이 계산해야지.
한 층이 있으면 되는데, 층이 다르면 안 된다, 이거.
아, 상관없다.
안 게.
그 같은 매장 아이가
층이 달라도 다, 어, 어, 어,
양만 따로 계산이지 나머지는 다 계산이다.
아, 그럼 요거 들고 올라갈 수도 있나?
어, 어, 어,
지금 전부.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아, 그래?
어, 바구니 담아서.
아, 그래?
양만 따로 계산하면 돼 여기.
어,
그러면 우리는 이미 알았으니까, 그 있는데, 저, 저, 우리 있는 거, 그거 한 가끔 자주 그 간식 있는 데를 한번 올라가 보자고.
음, 아빠 건 됐고, 음, 간식, 어, 어,
그거, 그거 해갖고 자주 내려오자.
이야, 자두간식?
어,
<laughs>
내가 내려오면 되지. 그럼 요거 같이 계산되면.
어.
안 돼, 엄마.
엄마 다 왔다, 이제.
응.
이제는 그냥 생짜로 떨어져도 안 죽는다.
좀, 물에 팍 깨지면 되지.
내가 엄마부터 물속에 던져줄게.
안녕.
우리, 우리 한 번 지나갔었다.
저 여객선.
아마, 아침 찍을 때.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보일까?
우리 보고 흔드는 거 아이가?
뭔데?
어. <laughs> Merry Christmas.
아니, 저, 저가 저기.
There's just one thing I need.
논다, 저거. 웃기네 하고 논다, 이거.
웃기네.
와, 이거 근데 좀 짜릿했다. 나 좀 기대 안 했는데.
아, 아까 그거 그때, 와, 꼭대기 돌 때,
어, 와, 계속 올라가다가 옆으로 딱 갈 때.
꼭대기 돌 때, 자.
어,
그리고 끼리끼리 소리 나네, 그랬어, 또.
거기서도 끼리끼리 소리가 한 오겠다.
아니, 그, 아니, 그, 그, 저, 일일구 뿅뿅 하는 소리 내더라.
어.
유일하게 못 즐긴 인물. <laughs> 아무 감이 없는 인물.
그, 저, 위험, 위험 신호 하는 게 있잖아.
옥여사.
와, 저, 여기,
이것도 뭔 줄이고 저거는. 와.
어디 노?
요 바로 밑에. 오, 뭐야?
아니, 그냥 옆에 서 있는 거 아니야?
여기서 뭐야?
왜?
여기서 뭐야?
뭐요?
어, 왜, 왜?
<laughs>
내가 엉덩이 들어서 그런가?
한번 흔들어준다, 이거.
징징 한다.
아, 이제 거의 다 왔나 보다. 다 왔어. 아, 이거 기다리는 거다, 봐.
그래, 역시
네? 아, 여, 여객선.
아, 이게 야, 여객선. 아.
아, 뭐지?
왜, 왜, 엄마?
아, 이제 돌기다. 또 백팔십 도.
엄마, 이제 떨어져도 안 죽는다.
그래, 그냥 콩 한다.
어. 이제 다시 백팔십 도 돌지 않을까?
어, 돌지, 돌지.
어. 아, 재밌었다.
아, 재밌네. 진짜 아무 기대를 안 했는데, 역시.
아, 나 진짜 기대 안 해서.
아우, 내 손에 땀이 나.
내 손에 땀띠.
물처럼 흥건했니?
달콤해. 아, 재밌었다.
오. 안전바 올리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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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뛰어, 뛰어.
아, 내가 너무 못생기게 나왔는데?
아, 난 더 못생겼다. 아, 나, no, no, 더.
너?